아, 예레미야 사십삼 장을 보십시다. 예레미야 사십삼 장은 요하난과 및 모든 교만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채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이때에도 예레미야가 그들에 의해서 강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애굽을 파멸시키리라는 그런 말씀을 들려줍니다. 어, 본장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사용해서 우상의 나라 애굽을 치려 한다는 사실을 어, 밝혀주고 있습니다. 어, 사십삼 장 일 절부터 보십시다. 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지시하신 모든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이 주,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이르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을 예레미야가 온 백성에게 다 일러주었을 때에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고집이 센 모든 사람이 예레미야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우리가 이집트로 가서 머무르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전하게 하셨을 리가 없어. 이것은 틀림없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우리를 바빌로니아 사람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들이 우리를 죽이거나 바빌로니아로 잡아가도록 하려고 당신을 꿴 것이요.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온 백성은 유다 땅에 머물러 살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마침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다가 유다 땅에서 살려고 돌아온 유다의 살아남은 사람들을 모두 데리고 남자와 여자와 어린아이들과 공주들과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랴에게 맡겨놓은 모든 사람과 예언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까지 데리고서 이집트 땅으로 들어갔다. 아, 이처럼 그들은 어, 주님께 순종하지 않았다. 그들이 다바네스에 이르렀을 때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너의 손으로 큰 돌들을 날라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 대문 앞 포장된 광장을 파고 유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돌들을 묻어라.
그런 다음에 너는 유다 사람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사람을 보내어 나의 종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데리고 오겠다. 그러면 그는 내가 묻어놓은 이 돌을 위에, 돌들 위에 자기 보좌를 차려놓고 그 위에 치, 차이를 칠 것이다. 그가 와서 이집트 땅을 치면 염병에 걸려 죽을 자는 염병에 걸려 죽고 포로로 끌려갈 자는 포로로 끌려가고 칼에 맞아 죽을 자는 칼에 맞아 죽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이집트의 신전들에 불을 놓아서 신상들을 태우거나 전리품으로 가져갈 것이다. 그는 마치 목동이 자기 옷에서 벌레를 잡아내듯이 이집트 땅을 말끔히 털고 아무런 저항도 받지 않고 그곳에서 평안히 떠나갈 것이다. 그는 이집트 땅에 있는 태양 신전의 돌 기둥들을 부수고 이집트의 신전들을 불살라 버릴 것이다. 십삼 절까지입니다.